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들 전부 다 무료 종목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우리 이 텔레그램 무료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다양한 시황 정보들, 분석 자료들, 종목들, 관심 종목들 전부 다 받아서 매매하시고 어, 좀 계좌 손실을 좀 회복을 시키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종목들을 드리는 게 모두 수익이, 절대 모두 수익이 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하락하는 종목이랑 같이 매도하시는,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그냥 보통 이제 사, 사서 그냥 매도할 때까지 가만히 두시잖아요. 두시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 일 차, 이 차, 삼 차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마다 내가 기준을 성-, 설정을 해가지고 뭐 다섯 주씩, 다섯 주, 그리고 다섯 주를 갖고 있을 때 열 주, 이런 식으로 배수 단위로 대응을 하시라는 거예요. 대응을. 종목들이 나중에 조금 눌렸다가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니까 제가 드리자마자 바로 갈 수는 없잖아요. 뭐 저도 신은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을 잡아가다가 비중이 좀 높아진다라고 해도 나중에 평균 단가를 낮추고 난 다음에 수익 구간이 확대가 되면 어, 삼성전기도 똑같아요. 일 차, 이 차, 삼 차 했다가 평균 단가 여긴데 쭉 올라가 버리고 확대가 돼버리면은 내가 뭐 마이너스 뭐 이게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다. 이게 뭐 백만 원 사가지고 십 퍼센트가 십만 원이 손실이다. 그랬을 때 일 차, 이 차, 삼 차 이백만 원인데 이게 다 오만 원, 오만 원, 아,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사가지고 이백만 원인데 평균 단가를 낮추고 나니까 이 구간이 플러스 십 퍼센트 됐다. 그럼 이십만 원이잖아요. 같이 싹 같이 정리하라는 거예요. 제가 이 종목들도 어, 손실 중인 종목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보면은 이렇게 쭉쭉쭉 이 수-, 수익 나는 것도 있고 손실 나는 것도 있습니다. 아, 손실 나는 것도 있는데 이거 이만 원 손실이잖아요. 이거는 백구십만 원 평균 단가를 낮추고 있는 과정이고, 얘도 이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난 다음에 수익 구간으로 전환되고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가면서 수익 중인 거랑 손실 중인 거랑 같이 팔면 된다는 거예요. 정계자가 수익이면은 싹 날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시라고 무료방 안내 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가격적이면은 바로 사가지고 바로 가면 좋겠지만 그게 좀 힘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고, 자, 어, 서두가 좀 길었는데 삼성전기 브리핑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도 제가 무료방에 안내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삼성전기 그리고 엔비티, 어, 엔비티 이렇게 드렸습니다. 이게 언제냐? 일월 사일이에요. 일월 사일. 아, 그리고 코퍼스 코리아도 같이 드렸네요. 코퍼스 코리아, 삼성전기 그리고 엔비티입니다. 어, 이렇게 같이 드렸는데, 자, 볼까요? 어, 엔비티. 이게 일월 사일이에요. 일월 사일. 일월 사일 이때 드려가지고 지금 수익 구간이 이렇게 오고 있죠. 그리고 어, 코퍼스 코리아. 코퍼스 코리아도 지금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일월 사일이었어요. 일월 사일 여기. 이렇게 다 가면 좋은데 다 이렇게 안 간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삼성전기죠. 같이 드린 게 삼성전기도 일월 사일에 드렸으니까 이때, 이때 드렸네요. 이때 드리고 이까지 어찌됐든 간에 수익 구간이긴 하네요.
자, 삼성전기를 제가 안내드린 이유들 여기 나와 있죠. 카메라 모듈, 통신 모듈, 엠엘씨씨, 중국의 reopening 수혜 기대감, 이 분기 본격적으로 실적 개선 구간에 진입할 전망이다. 중국 reopening과 함께 중국의 스마트폰 회복 시의 수혜 강도가 가장 큰 기업이다. 부진한 업황 주가에 충분히 반영이 됐고 피이알이랑 피비알 모두 오 년 내 최저치다. 당시에 일월 사일에 안내드렸을 때, 일월 사일 안내드렸을 때가 그랬다라는 겁니다. 여기 일월 사일 나와있죠. 일월 사일 여기 코퍼스코리아랑 엠비티랑. 자, 근데 왜 중국의 reopening일까? 자, 엠엘씨씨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가. 자, 우리 사 분기 실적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아직까지 실적 발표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일 분기 나와 있고 이 분기 나와 있어요. 자, 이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영업이익이 증가될 것이라 보고 있는데 일단은 올해 영업이익 일, 이, 삼, 사 분기 영업이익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경기가 악화가 진행이 되면서 중국이 공장이, 세계의 공장이 멈췄죠. 세계의 공장이 멈췄다. 자, 당기순이익이 삼천억이었다가 이천팔백이었다가 이천육백이었다가 천육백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바닥이라는 거죠. 삼성전자가 그랬습니다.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났어요. 반토막이 났는데 주가는 오히려 오르고 있습니다. 왜냐? 업황 개선 기대감 때문에. 실적 발표가 하고 난 다음에는 삼성전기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들을 봤을 때 지금 일단 주가가 충분히 좀 하락하고 난 다음에 이게 십만, 십이만 원대 이때까지 떨어졌어요. 이거를 연간 자산대별로 보면은 이게 십만 원대죠. 십만 원대. 이천이십이 년도가. 자, 이천이십이 년도 추정치 대비해서 비피에스 자산 대비해서 주식수 나누면은 일 주당 자산이 십만 원이에요. 그럼 주가가 십만 원이 떨어졌, 십만 원이 왔다. 해야죠. 세야지. 참고로 삼성전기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삼성전자도, 삼성전자도 오만 천팔백 원까지 왔습니다. 근데 올해, 올해 연간 이천이십이 년도 자산이 거의 오만 육만 원 그 정도 수준이라는 거죠. 오만 원까지. 오만 원까지. 사만 팔천 원인가 아마 그랬을 겁니다. 사만 팔천 원. 그러니까 오만 원까지 이제 이게 있으니까 오만 천 원대 저점 바닥을 터치를 하면서 반등 흐름들이 나온 거죠. 삼성전기도 똑같다라는 거죠. 결국에 똑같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안 좋았던 이유들, 삼성전기가 당기순이익이 일 분기 대비해서 계속 빠지고 있었던 이유들을 보면은 연간 추정치가 경기가 안 좋아서 세계 공장인 중국의 공장이 가동이 스탑이 됐습니다. 멈췄어요. 멈췄어요. 그러면은 세계 전, 전자제품들, 엠엘씨씨, 카메라 모듈, 핸드폰 마찬가지지만 다 이제 똑같지만 결국엔 엠엘씨씨, 엠엘씨씨. 전자제품에는 전기가 들어가는 제품들에는 무조건 엠엘씨씨가 전력 공급 제어 장치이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엠엘씨씨가 어떤 거냐? 우리가 보면 항상 뭐 딱 보면 아 이거구나 알아요. 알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이거인데 이렇게 보면 좀 생소하긴 하죠. 어, 생소한데, 자, 여기 이미지가 요거 보면은 요 반도체 기판에 이렇게 딱 붙어 있죠. 반도체 기판에 붙어 있는 거. 이게 엠엘씨씨라는 거죠. 엠엘씨씨. 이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많이 보셨잖아요. 여기 이제 이거를 기판 왼쪽 오른쪽 납땜을 해가지고 이렇게 쭉 붙이잖아요. 여기 이런, 여기 이 다, 여기 다 보이는 거. 기판 안에 붙어 있는 오돌토돌한 이거 있잖아요. 이러, 이게 엠엘씨씨예요. 엠엘씨씨. 우리 모르시는 분들 없잖아요. 이거인데 전자제품엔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는데 전자제품 생산은 안 하네. 핸드폰도 그렇고, 어, 가전도 그렇고 피씨도 그렇고 생산은 안 하네. 세계 공장이 멈췄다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성장성 이런 것들을 기대를 하기는 조금 어려웠었던 상황들이긴 했습니다. 실제로 영업이익이 많이 빠졌어요. 근데 이제는 중국의 reopening이 진행되면서 엠엘씨씨에 대한 수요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 사 분기 실적이 가장 바닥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일 분기부터 올해 영업이익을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어, 당기순이익 있죠. 당기순이익을 일 분기부터 삼천이백십구억, 그리고 이천팔백이십팔억, 그리고 이천육백팔십이억, 천육백십구억. 그러면은 일조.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일조가 나올 가능성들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일 주당 순이익이 나오잖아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대. 오히려 영업이익은 줄었는데 당기순이익이 좀 증가될 수 있다라고 보네요. 좀 희한한 케이스인데. 아니, 주가는 근데 당기순이익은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럼 이러면 오히려 더 좋죠. 주가는 오히려 더 떨어졌습니다. 더 떨어졌죠. 그렇게 되면은 십사만 팔천 원 수준에서 만 이천 원 했을 때 열한 배 수준이라는 거죠. 열한 배 수준. 굉장히 싼 시점이다. 저렴한, 저렴한 가격들이다. 자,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은 개선이 됐을 때 내년이 되겠죠. 내년. 내년 팔천. 별로 크게 그런 건 없는데 영업이익이 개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연간 이익이 뭐 일조 이상까지도 증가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지금 컨센서스가 변화가 없는 상황이에요. 중국의 reopening이 되면은 이 당기순이익이 더 증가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이전보다 당기순이익이 천칠백, 육천팔백, 오천, 육천, 그게 이제 일조, 일조, 일조 이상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이피에스가 더 올라갈 거고 주가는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열 배인 상태인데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기다려 볼 수가 있을 것이다. 자, 십육만 원 부근들까지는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간은 좀 필요합니다. 왜냐? 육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십일선도 올라오고 있는 상태잖아요. 단기 이평선들을 돌파를 해주고 이평선들을 정배열을 시키는 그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크로스, 크로스. 주가가 움직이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든지 아니면 이렇게 반등이 나오든지 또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들 보여줘야 되고, 자, 저는 단기적으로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장기 이평선들 크로스를 하고 주가가 조정을 받다가 다시 만 오천 원, 십오만 원 부근들 돌파를 해주면은 그 다음 이제 십육만 원 목표가가 되겠죠.
제가 생각하는 전략 시나리오는 뭐 이렇습니다. 십오만 원 이 부분에서도 저항 구간이기도 했었기 때문에 저항, 지지, 저항, 저항 이런 식으로도 어, 움직인 것들 영향이 좀 있긴 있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고 있고 이평선들의 정배열 과정 중에서 주정은 소폭 나아질 수 있다라는 것들 그렇게 어, 보시면서 대응을 계속 잡아가시면 된다는 거죠. 어, 제가 이제 종목들을 드리는데 무료방에서 일단 잡자마자 수익 나면 일단 팔라고 말씀을 드려요. 떨어져도 나쁜 상황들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대응을 잡으면 되니까 비중을 계속 어, 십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기서 다섯 주, 다섯 주, 열 주 지구간 떨어질 때마다 추가 매수 해가지고 반등이 나오면 내 평균 단가까지 왔을 때 손수익을 보고 어, 정리를 하라는 거예요. 무료방도 이렇게 좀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고 삼성전기 지금 전혀 나쁜 상황들은 아니다. 오히려 삼성전자와 함께 어, 전자제품에 어, 오히려 불황이 세계 경제에 대한 불안감들도 많이 민감도가 낮아지고 있는 상태인 거고 어, 실적도 저점이다. 약간 이런 인식들이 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만큼 긍정적인 주가 움직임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참고만 해주시고 어, 전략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자, 명절 우리 도로가 좀 많이 미끄럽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어, 다음 주에 또 장인 개장할 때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